아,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지하철을 타고 어, 목적지를 가고 있는 중에 에, 이 내용은 어, 여러분하고 공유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조국 전 법무장관이 김어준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 그렇게 말했습니다. 어, 본인의 명예를 회복하겠답니다. 그러니까 법률적인 방법으로 명예 회복이 안 되면 어, 비법률적인 방법으로라도 명예를 회복하겠다. 이런 어이없는 발언을 해서 많은 국민들로 하여금 또 쓴웃음을 짓게 만들고 있습니다. 어, 자기 가족들이 도륙이 됐다, 뭐 이런 말 하면서 여전히 피해자 코스프레를 계속하고 있는 것은 물론 이려니와 지금 자신이 일 심에서 징역 이 년형을 선고받은 그런 중죄를 저지른 범인이라는 것을 아랑곳하지 않고 지금 자신의 항소심 재판이 진행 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, 그러한 이 재판정에서 판사의 선고를 통해서 자신의 그 명예회복이 되지 않을 경우에 비법률적인, 그러니까 재판정을 벗어나서 뭔가 방법을 취하겠다, 이런 것으로 보입니다. 문화적인 방법, 뭐 사회적인 방법 이런 것을 거론하다가 마지막이 정치적인 방법을 이야기했습니다. 사회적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무죄를 증명하기 위한 뭐 토크 콘서트를 전국을 순회하면서 연다든지 뭐 이런 것을 말할 수가 있겠고, 문화적인 방법은 어, 책을 계속 쓴다든지, 예, 또는 거기에 관련된 뭐, 어, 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, 자신의 입장을 어, 좀 그 문화적으로 어, 표현하는 뭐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, 정치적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은 출마를 말합니다. 그 조국에게 지금 그 옵션이라고 우리가 굳이 얘기를 해본다면 출마의 방법은 몇